칠판 봅시다. 간주공급에 다시 한번 쓸게요. 간주공급의 첫 번째 무슨 공급? 자가공급. 이제 끝내자. 자자공급이래. 자자.
어, 와.
아, 자자, 자자. 자가공급. 그치? 자, 자가공급의 첫 번째 뭐 있다고 그랬어요?
네,
뭐 있다고요? 면세사업 전용. 면세사업 전용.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있다고 그랬지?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 세 번째 직매장 반출. 세 번째 직매장 반출이 있습니다. 직매장 반출. 얘네는, 얘네는 사용 소비하는 때, 사용 소비하는 때 공급 시기가, 공급 시기가 사용 소비하는 때고요. 세금계산서 발행은 세금계산서 발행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과세표준은 과세표준을 계산할 때는 과세표준을 계산할 때 재고자산은 재고자산은 뭐라고 그랬어요? 시가. 여러분, 어, 동네 카센터에서 다시 뭐에서? 동네 카센터에서 엔진 오일을 사갖고 왔을 때 매입세 공제를 받았겠죠? 그 엔진 오일을 팔면 매출세액이 발생해서 내겠지? 동네 카센터에서 엔진 오일 교환해줘 안 해줘? 해주잖아. 그러면 엔진 오일을 사갖고 왔을 때 매입세 공제 받았겠죠? 근데 그거를 팔아야 되는데 팔지 않고 자기 승용차 엔진 오일을 갈을 때도 쓰겠지? 그것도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죠. 맞잖아, 그치? 팔아야 될 엔진 오일을 팔지 않고 자기 승용차에 갈았지, 그치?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하는 데 썼단 말이죠. 자, 주유소에서, 주유소에서 사장님들이 자기 차에 기름을 넣을 때, 자기 차에 기름을 넣을 때 돈 내고 넣니? 그냥 넣니?
그냥
그냥 넣지, 그치? 그것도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지. 돈 내? 야, 누가 내 주, 식당 사장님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자기 카드로 긁어? 이제 이해가 갔어? 됐지? 어, 그지? 치킨집 사장님이, 치킨집 사장님이 오늘 정리하고 이제 한 시간 뒤면 퇴근이다 라고 했는데 집에 아들내미가 아빠 치킨 좀 알았어? 하고서 자기 카드 긁어? 아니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주유소 사장님은 자기 차에 주유 놓고 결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것도 비영업용 승용차 유지죠. 그래서 그런 재고자산은 시가가 되는 거고요. 감가상각자산은, 감가상각자산은 공식이 있어요. 다시 한번 불러줄래? 취득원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취득원가 곱하기, 미안해요. 취득원가 곱하기 일 마이너스 뭐라고 그랬어? 체감률. 체감률 곱하기 뭐라고 그랬지요? 경과된 과세기간수.
경과된 과세 기간수. 네. 이렇게 해주시면 과세 표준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과세 표준 됐지요? 자, 직매장 반출은 공급 시기가 인도 시점, 인도 시점, 즉 반출 시점, 반출. 반출이 뭐예요? 내보내는 걸 반출이라고 하죠, 그렇죠? 세금 계산서 발행할까요? 안 할까요?
이,
발행합니다. 얘는. 얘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요. 과세 표준은 뭘까요? 취득원가입니다. 취득원가. 단, 단, 시가로 발행 시에는, 시가로 발행 시에는 시가를 과세 표준으로 한다. 표자예요, 표자. 자, 과세 표준이 뭐라고요? 취득원가예요. 근데 어, 시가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 시에는 뭐로다가 시가로 과세 표준, 시가를 과세 표준으로 한다. 직매장 반출의 의미가 뭐냐면, 자, 여기 잠깐만 한번 봅시다. 여기 청주가 있어요. 청주에 하이마트가 있어요. 청주 하이마트. 자, 여기는 증평, 증평이 있고요. 증평에 하이마트점이 있어요. 여기에 대표이사는 정홍비입니다. 정홍비. 자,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잘 봐요. 사업자 등록을 등록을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사업장마다 사업자 등록을 하기 때문에 우리 부가가치세를 사업, 사업장별 과세원칙이라고 해요. 사업장별 과세원칙이란 말 쓰는 거야. 사업장별 과세원칙, 사업장, 사업장별 과세원칙. 자, 두 번째, 부가가치세 신고를, 부가가치세 신고를 여기도 해야 되고 여기도 해야 돼요. 둘 다 합니다. 둘 다 해요. 세 번째, 세 번째, 부가세 납부를, 부가세 납부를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합니다. 상당히 번거롭죠, 그렇죠? 사업장별 과세원칙이니까 청주 사업장 따로 하고요. 증평 사업장도 따로, 따로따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어, 이거 뭔지 알죠, 홍비야? 뭐야? 청소기. 이제 그렇게 보이지? 무선 청소기야, 무선 청소기. 선이 없잖아요. 자, 이 무선 청소기를, 무선 청소기를 이렇게 증평 사업장으로 반출을 했어요. 반출을 했어요. 오늘 홍비가 청주에서 증평 가는 날이야. 그랬더니 증평에 있는 어, 지점에서 전화가 왔어요. 사장님 오실 때 청소기 한 대만 갖다 주세요. 손님이 왔는데 어, 청소기가 없네요. 그래, 알았어. 여기서 가져갈게 하고 싣고 갔어. 홍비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물건 파는 거니?
아니죠. 그냥 내 사업장에서 내 사업장으로 이동한 것 뿐이지, 그치? 근데 세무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세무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청주 사업장에서 증평 사업장으로 물건이 나갔죠? 파는 목적으로 나갔지, 그치? 물건 파는 걸로 간주한다고요. 그래서 이걸 재화의 공급으로 봅니다. 재화의 공급으로 봐서 당연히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줘야 돼요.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고 대금도 주고받아야 돼요. 대금도 주고받아야 됩니다. 엄청 번거롭겠다, 그치? 엄청 번거로워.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직매장 반출이라는 말 쓰는 거야. 직매장 반출. 무슨 말인지 가세요? 자, 그런데 만약에 어 번거롭잖아, 그지? 이거 둘 다 내 거예요 라고 묶어서, 이거 둘 다 내 거예요 라고 묶어서 신고하는 걸 우리가 주사업장, 주사업장 총괄납부라고 해요. 주사업장 총괄납부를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했어요. 이 주사업장 총괄납부는 본점이나, 다시 어디나? 본점 또는, 또는 주사무소, 주사무소 중 선택하시면 돼요. 영리법인은, 따라서 해봐. 무슨 법인? 영리법인은 본점 지점이란 말 쓰는 거고요. 비영리법인은, 아, 비영리법인이나 개인사업자는 본지점이란 말 쓰는 게 아니라 주사무소, 분사무소라는 말을 쓰는 게 원칙인 거예요. 세법상. 자, 다시 한번. 세법에서 영리법인은 어떤 말 쓴다고요? 본점, 지점. 본점, 지점. 나 같은 개인사업자는 어떤 말 써야 된다고요? 주사무소, 분사무소이라는 말을 쓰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납부 신청을 하는 거야. 본점 또는 나는 주사무소에서 하겠다. 이걸 신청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봐요. 그래도 사업자 등록은 각각 다 해야 돼요. 사업자 등록은 각각 다 해야 됩니다. 부가세 신고도 각각 다 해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 해야 돼요. 부가세 납부는 여기서만 하고 여기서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것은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잠깐 써드리면은 이쪽에다 써드릴까요? 재화의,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에 어떤 것이 있느냐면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에 담보 제공. 담보 제공은 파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담보로 제공하고 내가 돈을 빌리는 거지. 담보 제공. 그 다음에 견본품 제공. 여러분 화장품 가게 가면 화장품 가게 가면 화장품 사면 샘플 엄청나게 많이 주지 않아요? 물건 파는 거야, 안 파는 거야? 안 파는 거죠. 견본품 제공. 그 다음에 하치장 반출. 하치장. 하치장은 창고를 얘기하는 거예요. 창고. 하치장 반출. 그리고 조세의 물납. 세금을, 세금을 증권이나 주식이나 건물이나 뭐 이런 걸로 다 내는 걸 조세의 물납이란 말 쓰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담보 제공, 견본품 제공, 하치장 반출, 조세 물납. 그 다음에 강제자가 붙어요. 강제 경매.
그 다음에 강제 공매. 여러분, 경매와 공매는 과세 대상이야. 경매는 뭐고 공매는 뭐냐면, 내가 잘 들어봐요. 내가 집을, 어, 건물을 담보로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어. 건물을 담보로 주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어. 근데 대출이자를 못 내고 있어. 그럼 은행에서 내 건물을 강제로 넘겨버려요. 그걸 강제 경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됐지 여러분? 자, 내가 장사를 하다가, 내가가 아니지, 내가가 아니라 홍길동이 장사를 하다가 세금이 체납이 됐어. 세금이 체납하면 국세청에서 그 홍길동의 재산을 압류해서 강제로 넘겨버려요. 이걸 강제 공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간기관이 하면 뭐라고요? 경매. 공공기관이 하면 뭐라고요? 공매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냥 경매와 그냥 공매는 과세 대상이에요. 두 가지가 따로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강제자가 붙는 강제 경매, 강제 공매는 과세 대상이 아니다. 강제 경매, 강제 공매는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이거 봐요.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 직매장 반출. 저기 봐봐. 그냥 직매장 반출은, 그냥 직매장 반출은 자가공급으로서, 그죠? 간주공급에 속하는 거라고 그랬지? 세금계산서도 발행을 해야 돼요. 근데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됐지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사업의 포괄적 양도. 사업의 포괄적 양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사업의 포괄적 양도라는 게 뭐냐면 잘 들어봐. 사업의 포괄적 양도라는 게 뭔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은비가, 은비가 취업을 했어. 그래서 삼 년 동안 돈을 열심히 벌었어. 열심히 벌어서 일억을 마련을 했어. 삼 년 동안에. 대단하지, 그치? 자, 그래서 은비가 일억 갖고 뭐를 할까 하다가 그래, 과감하게 투자를 하자 라고 해서 은비가 대출을 받아서 오피스텔을 하나 샀어요. 임대사업 하려고 하는 거야. 무슨 사업? 임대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잘 들어봐요. 오피스텔을 이억 주고 샀어. 부가세가 얼마야? 이천. 환급을 받아야 되겠지, 그치? 사업자 등록을 해서 환급을 받았습니다. 아까 면세사업자 중에 이어지는 거야. 잘 들어봐요. 은비가 일억을 가지고서 대출 일억 해서 오피스텔을 이억 주고 샀어요. 부가세 포함 이억 이천만 원 주고. 사업자 등록했으니까 당연히 환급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어요. 이천만 원 환급 받았어요. 그리고 정말 은비는 사무실 공간으로 임대를 하고 있었어. 삼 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몇 년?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은비가, 은비가 결혼을 했어요. 지 말로는 시집갈 생각이 없다는데 하늘에서 백마탄 왕자님이 탁 나타났어. 그냥 홀라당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 이민을 가게 됐어요. 이민을 가게 됐어. 어디로? 가고 싶어?
네덜란드.
자, 몽골로 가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 몽골로 이민을, 아, 나 몽골이라고 들었는데 몽골을 이렇게 들었는데 <laughs> 자, 그래서 알았어요. 네덜란드. 자, 그래서 네덜란드로 이민을 가게 됐는데, 아, 이거 여기 사업자 등록을 그냥 갖고 가 있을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폐업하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도 팔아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잘 봐요. 문제가 생겼어. 그냥 폐업이나 그냥 팔게 되면, 잘 들어봐요. 그냥 폐업하거나 그냥 팔게 됐을 때 제 부가세 토해내야 된다. 몇 년밖에 안 지났다고 그랬어? 삼 년밖에 안 지났잖아요.
음.
그러면 건축물은 일, 일 과세기간 종료 이 일, 유월 삼십일, 십이월 삼십일일에 한 번 경과할 때마다 오 퍼센트씩 까지지, 그치? 그러면 봐봐. 일 년 지나봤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까지지? 기억나?
네.
삼 년 지났지? 그럼 삼십 퍼센트밖에 안 까지잖아. 그럼 칠십 퍼센트 토해내야 돼, 너. 얼마 환급받았다고 그랬어? 이천만 원. 이천만 원에 몇 프로? 칠십 퍼센트. 천사백만 원 토해내야 돼. 그냥 폐업을 해도 토해내야 되고, 팔아도 토해내야 되고, 그치? 음? 좋아, 싫어? 토해내고 싶어? 거봐. 그래서, 그래서 그 오피스, 오피스텔을 살 사람인, 오피스텔을 살 사람인, 어, 다솜이한테 내 사업자 등록을 그대로 가져가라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부동산 매매 계약서 말고 사업의 포괄양수도 계약서를 하나 더 쓰는 거야. 사업의 포괄양수도 계약서라는 걸 하나 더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는 언니 오피스텔을 사자마자 몇 년 보유한 꼴이 되는 거야? 삼 년 보유한 꼴이 되는 거고, 너는 퇴해낼 거 있다 없다? 없다. 재화의 공급이 아니니까. 그래서 사업의 포괄적 양도 시에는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부가세를 토해낼 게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그런 건축물 같은 걸 사고 팔을 때는 상대방이 물어봐요. 건축물 같은 걸 사고 팔을 때는 상대방이 물어봐요. 어떻게 이거 사업을, 사업자 등록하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어, 근데 해야죠. 그러면. 그러면 우리 번거롭게 하지 말고 포괄양수도 계약서 씁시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포괄양수도 계약서 씁시다 라고 한단 말이야. 이게 뭡니까? 라고 하면 춘식한 거야, 그지? 아, 그럼 내가 사업자 등록을 어떻게? 그대로 승계를 받는 거구나. 그럼 나는 몇 년 보유한 꼴이 되는 거야? 삼 년이고. 쟤는 토해낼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아주 편하죠, 그쵸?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무슨 단점이 있을까? 사업을 포괄적으로 양수했을 때 무슨 단점이 있을까? 혹시나 은비가, 은비라, 은비가 아주 무서운 사채업자인 황땡땡 언니한테 돈을 빌린 게 있어요. 그리고 뭐 그, 거기에 대해서 뭐 담보로 잡힌 게 있단 말이야. 일억 빌렸었다고 그랬잖아, 그지? 은행 채무에 정리를 하겠지만, 그지? 은행 채무는 수면 위에 드러나 있죠, 그쵸? 정리가 돼 있지만 은행 채무가 아닌 채무는 정리가 돼 있는지 아닌지 확인이 안 되잖아, 그지?
그랬을 때 사업을 포괄적으로 양수를 하면 채무까지도 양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거야. 부가세법으로는 상당히 편안한데 다른 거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사업의 포괄 양수도 계약서 쓰는 거는 상당히 신중을 기해라 라고 네, 이제 실무적으로 선생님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사업의 포괄적 양도. 뭐 말인지 가죠? 자, 여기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에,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것에 담보 제공, 견본품 제공, 하치장 반출, 조세물락, 강제자가 붙는 거야. 강제 경매, 강제 공매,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뭐 직매장 반출, 사업의 포괄적 양도 이런 것들은 재화의 공급이 아니다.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자. 잠깐만 봅시다. 여기 청주가 있어요. 여기 증평이 있습니다. 아, 증평이라고 안 하고요. 대구라고 해야지, 대구. 여기 청주가 있고 여기 대구가 있어요. 자, 여기 청주에도 하이마트가 있고요. 하야마트. 하야마트. 대구에도 하야마트가 있어요. 하야마트가 있어요. 여기에, 자, 여기에 대표자는 누구냐면 홍비예요. 여기에 대표자 누구? 홍비예요. 얘네는 이알피를 써요. 뭘 쓴다고요?
예.
이알피를 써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세요. 이알피를 우리 세법에서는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이란 말 씁니다. 이알피를 우리 세법에서 뭐라고 한다고요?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 그러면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사업자 등록을 여기에서만 하고 여기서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홍비 이름으로, 다시 누구 이름으로? 홍비 이름으로 여기서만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사업장이 아니에요. 사업자. 한 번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업자 단위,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라는 말을 써요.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 뭘 쓰는 회사는?
예.
이알피를 쓰는 회사는. 그러니까 청주가 본점이면, 청주가 어디면? 본점이면 본점 코드 삼백일 번으로 다 쓰는 거야, 그냥. 삼백일 번으로 다 쓰는 거예요. 아, 여기 본점 또는 주사무소, 그 다음에 지점 중 선택 가능하다고요. 지점, 지점 또는, 또는 분사무소. 다시 무슨 사무소?
음.
분사무소 중 선택하면 돼요. 선택하면 돼요. 난 본점에서 할래? 아니 나 지점에서 할래? 아니 난 주사무소에서 할래? 아니 난 분사무소에서 할래? 이렇게 선택하면 돼요. 근데 얘네는 본점만 가능합니다. 다시 어디만 가능하다고요?
음.
본점만 가능해요. 두 번째, 여기 봐요. 두 번째, 브이에이티 신고도, 브이에이티 신고도 여기에서만 하고 여기서는 안 해요. 세 번째, 브이에이티 납부. 브이에이티 납부도 여기에서만 하고 여기는 안 해요. 네 번째, 네 번째, 직매장 반출. 네 번째, 직매장 반출도 이렇게 반출해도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라는 말을 쓰는 거야. 주사업장 총괄납부하고는 다르죠, 그쵸? 주사업장 총괄납부하고는 다른 거예요. 얘네는 신고까지는 각각 다 하는 거지. 어디만? 납부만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주된 사업장에서 하는 겁니다. 납부만 어디? 주된 사업장. 시험 문제 나온다니까요. 주사업장 총괄납부, 신고는 각각, 납부만 어디? 주된 사업장. 주사업, 그리고 제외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 근데 사업자 단위 과세제도는 모든 걸 다 어디에서 하면 된다고요? 주된 사업장에서 하면 된다고요. 본점에서 하는 거야. 본점에서. 종종 개인 사업자는 주사무소만, 그리고 개인 사업자는 어디에서만? 주사무소만. 법인은 여기 봐요. 법인은 본점 또는 지점 선택이 가능하다고 그랬지?
네.
개인은 어디만? 주사무소만. 얘는 어디만? 본점. 개인은 어디? 주사무소. 개인은 주사무소. 이렇게. 이런 시험 문제에서 나옵니까? 이런 시험 문제에서 나옵니까? 직매장 반출까지 살펴봤습니다.
예. 알겠습니다.